채팅창을 잘 안 봐요. 루시아? 하기 나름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싫어하진 않아요.
이모, 이거 말고. 이모, 이거 말고.
호타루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요. 호타루는 저는 너무 어렵던데 진짜. 호타루보다는 낫던데. 전 호타루가 너무 어려워요. 괜히 펜처 같긴 한데. 그죠. 트릭시는 그나마 좀 나아요. 근데 호타루는 아 진짜 못하겠더라. 제가 이 게임이 처음 나오자마자 게임을 한 유저인데 호타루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딱 나오자마자 한두 번 해보고 아 이거는 내가 할 캐릭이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비단양 뽀뽀!
딜이 안 나오네. 씨. 무리하게
뽀뽀야, 비단이야?
예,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틀린 거죠. 우리 편이 너무 잘해줘서. 아 그러세요? 나는 트릭시는 할만한데 호타루는 진짜 못하겠던데.
이모, 이거 말고. 모퍼야, 비단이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랑 호적 뛰었어.
잘 가요. 엄마나 아프다.
승리를 향해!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
무조건 도망쳐! 무조건 도망쳐!
여기 빠져야 되는데. 저는 옛날에 어떻게 게임을 했었냐면,
목포야 비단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게임을 했었냐면,
만족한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팔근 방캐 했었어요. 팔근 방캐. 팔근 방캐를 하다가 난 그 꿈에 있을지도 몰랐네. 네. 옛날에는 그래도 팀 맺고 했거든요. 그 원래 팀 맺고는 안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팀이 맺어졌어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잡았네. 빠지지?
불사조를 던진다!
나는 빠지지. 진짜 웬만하면 빠져야 되는데 저거. 한 명 버려라 그냥.
너무 미안해요.
한 명 버리는 게 제일 나은 거야. 그거 어쩔 수 있나. 그 팔근 방캐 할 때 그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얼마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우리 편이 그거였어요. 쌍광녀. 쌍광녀. 파티원이 쌍광녀를 했거든요. 그래서
비단양 고고!
네, 아깝다. 그래서 저는 앞에서 정말 얻어 터져주고 뒤에서 잡고 그 상호작용이 잘 돼가지고
유모, 이거 말고.
그랬었던 적이 있죠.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랑은 게임 안하고. 쟤 죽었네. 도와주러 가지 못하는데 갑자기 저기 한타가 일어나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뜬금없이 한타가 일어날 때는 당황스럽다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잘했어. 타워 깨야지. 이번엔 진짜 깨야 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원캐만 해요? 저도 이제 원캐랑 근캐랑 섞어서 해요. 근캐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근캐를 하면은 그게 안 좋아요. 근캐를 하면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다 틀려가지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빠야, 비단이야?
Trooper 떴다. 그러죠. 팀워크 안 맞으면 존망이에요 진짜. 돈망이에요 돈망 진짜. 아. 혈압 땡겨 혈압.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이 체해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다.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러 가는 사람이 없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가 뒤에서 좀 놀아주면은 레나가 내가 들어가서 이렇게 마음 놓고 딜을 할 수가 있는데 무리해서 들어가긴 했지만 뭐 어쩔 수 없다. 그렇죠. 그게 센스죠. 솔직히 개인 센스인데 얘 들켰는데? 립한테?
백전백승!
립이나 먹지. 한타를 끊임없이 하네. 대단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러나라! 평범한 게
아프다. 트리비아 진짜 아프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저는 막 킬 따라고 막 그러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뭐 킬 따라 해봤자 뭐 팀이 거지가 돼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모, 이거 말고 즉시 퇴각하겠습니다.
저는 어시스트만 해줘요. 그냥 진짜 어시스트만. 쭉 내려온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유모, 이거 말고.
야, 빨리 온나. 아, 이건 그냥 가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그 짧은 시간에 그걸 넣는다고? 대단하다. 저 토마스 해요. 예, 토마스 좋은 캐릭터예요. 안 죽이고 방생을 한다고요? 용자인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안 죽이고 방생을 하다니.
백전백승!
안 죽이고 방생하면은 진짜 열받긴 하죠, 솔직히.
실수했습니다. 와, 대단해. 쫓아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개하리라. 나름 호적수였어. 청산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미안해요.
야, 그걸 또 도망가냐, 어제. 그래, 와야지. 잘했어. 멋있는데? 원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진짜. 딜 열심히 넣었는데, 열심히 가두었는데, 저 멀리 던져가지고 방생시켜버리고, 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것도 어쩌다 한두 번이지. 맨날 그러면은 진짜 한 게임에 뭐 딱 한 번 정도야 뭐 이해해 줄 수 있어요, 솔직히. 이거 빨리 잡아야 될 텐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미안해요.
어우, 놀래라. 오! 아, 이건 아니다, 진짜. 졌다. 어우, 여기서 또 한 건 해주네. 어우, 짱인데? 이걸 어디 가나 했다, 씨. 장작, 그래. 뱀그, 꿍. 빠져. 궁 썼는데 잡게 살려줬다고요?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궁 썼는데 잡기가 이렇게 절묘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말하는 거죠. 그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
백전백승!
그거는 자기가 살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은 그런 거라서.
다들 어디 갔어? 복 받으실 거예요. 쫓아라! 경거방동하면 안 돼. 만개한다!
아깝다.
경거방동하면 안 돼. 와, 대단해! 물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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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핀데 저거. 아, 저걸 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아, 이건 좀 아쉽다. 뒤에 봐라! 오케이. 야, 딜 다 들어갔는데? 살아있어. 레나가 딜이 안 되는구나. 들어가주라.
그러지. 오호.
일망타진!
진짜. 이걸 좀 평타 좀 간간히 한 번씩 넣어주면은 잡기가 금방 쉬울 건데.
무조건 도망쳐!
아깝다. 원래 저럴 때는 이글이 좀 잘해줘야 돼요.
목포야 비단이야?
이글이 레나한테 좀 맞춰줘야 돼. 내가 이글을 하는 입장에서. 원래 이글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평타에 좀 달인이에요. 잡게 해라.
어디 감히?
니가 먹어라 빨리. 가야 돼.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아, 살고 싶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단양 콤보!
와, 씨, 살았어. 내 지금 방 때리고 있어. 미안. 살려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랑 표적 뛰었어.
살았다. 아, 내 방 때리고 있었네. <laughs> 아, 누군가 한 명은 들어가 줘야 되는데, 누군가는 들어가야 되겠고, 이게 근캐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이야, 운수 대통.
한 번씩 이렇게 앞으로 기어가.